Yeah. Yeah.
이십 년 동안 어, 백수지성이 돼서 이렇게 길이에서 여러 가지 이제 활동과 삶을 실험을 하다가 이제 뭔가 약간 이제 깨달음이 오기 시작했어요. 음, 이거는 예, 그런 여러 가지 활동 중에 하나가 아니구나. 어. 그래서 그 사실 원래 그 글쓰기 자체에 대한 책을 쓸 생각은 뭐 전혀 하지 않았고 그냥 계속 글을 썼죠. 어. 계속 이제 일 년에 한두 권의 글을 썼는데 이걸 쓰면서 이제 글쓰기 자체에 대해서 새로 발견한 것들이 생긴 거예요. 어. 이제 제가 보면 그 글쓰기를 특별한 어떤 전문적인 영역이거나 혹은 음 약간 취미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이 사람들로 하여금 그 영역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고 있는 게 아닐까? 예, 이제 그 누구나 글을 쓸 수 있는 조건이 됐는데, 예, 노트북만 있으면 되는데, 근데 여기서 한 이십 년 동안 이제 저도 글을 쓰고 또 글을 이제 코치를 해보니까 <laughs> 테크닉은 사실 그 한 일 년, 이 년 배우면 똑같아요. 어. 거기서 되게 많은 차이가 날 것 같은데 그거는 정말 기술적인 거라 금방 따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그 다음에 누구는 책을 내고 누구는 왜 거기서 그냥 예, 포기를 할까? 요 지점을 잘 생각해 봤더니 이게 예, 어떤 우리 생명, 우리 인생 전체와 얼마나 깊이 연결되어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예, 그냥 이거를 적당히 이제 예, 그냥 거쳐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닌가? 이제 이런 음, 음, 생각이 든 거죠. 결론적으로 뭐냐면 내가 얼마나 글쓰기를 욕망하고 내 삶과 결합시키냐, 여기에 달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시간을 많이 한다고 저절로 느는 게 아니더라고요. 존재론에 에, 글쓰기가 어, 존재의 예, 근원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얘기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놀랬어요. 음. 그래서 먼저 와글와글 막 뭐 여러 가지 얘기를 막 했는데 그걸 하면서 나도 좀 이제 새롭게 이제 자각을 한 게, 아, 그런 식의 존재론적 깊이를 가지고 있어야 내가 중간에 가다가 멈추거나 예, 좌절하지 않아요. 예. 계속 갈 수 있는 동력이 생기는 거지. 근데 내가 또 그 팔십칠 년에 이제 박사과정을 들어갔으니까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예, 이제 글을 써서 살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은 것 같은데 그때 이후 한 이제 삼십 년이 좀 지났잖아요.
그럼 이걸 어떻게 버텼을까? 나는 글을 잘 쓰는 사람이 아니었고 뭐 작가가 되겠다거나 뭐 또 그 뭐 이렇게 이제 막 우아한 막 그런 저술가가 되겠다 이런 생각을 못 했는데 어떻게 계속 여기까지 왔지? 이제 그게 뭐냐면 글을 쓸 때 내 안에 차오르는 그런 어떤, 예, 어떤 이제 충만함이 있는데 그게 굉장히 미세해요. 남들은 눈치를 못 채. 내가, <laughs> 내가 이렇게 늘고 있다는 걸 못 느껴. 어, 왜냐면 테크닉이 안 느니까. 근데 예, 내 자신은 어, 글 쓰는 게 너무 너무너무 이게 성취감을 주는 거예요. 이게 뭘까 하면 그게 예, 내가 이, 이 내 존재론하고 이렇게 연결을 했기 때문이었구나. 그러니까 이제 나는 계속 그, 그, 그 나 자신의 이제 충만감을 가지고 계속 글을 썼고, 워낙 뛰어나고 이제 막 테크닉이 현란했던 분들은 중간에 다 없어진 거예요. 음. 내 앞에 다 없어졌어. 내가 제일 뒤였는데. 그래서 이 차이가 뭘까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아, 요, 요 지점, 요게 아주 중요하다. 아, 그래서 이제 이걸 특별히 이제 강조하게 된 거고, 그러니까 당연히 인생 전체의 비전하고, 어, 이거는 맞닿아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뭐, 어, 어떤 화려한 직업에 있어도, 어, 이제 그 직업의 은퇴라는 게 있잖아요. 은퇴를 하면, 아, 인생을 좀, 음, 정리해야겠다. 이럴 때 뭘 해요? 음, 책을 읽고, 예, 이 뭐라 자서전을 쓰지. 예. 그리고 이제 뭐 이거는 이제 사 차 혁명이 도래해서 이제 노동 자체가 점점 이제 줄어들고 있으니까, 그러면 인간이 뭘 해야 되나? 인간은 당연히 이제 인생에 대한 그, 어, 인식의 지도를 다시 그리고, 예, 자신을 이제 해부하거나 뭐 성찰하고 뭐 그러면서 이제 관계를 맺고 이런 거를 이제 주력을 해야 되는데, 요런 것을 하는 거의 핵심이 이 말하고 글이에요. 예, 춤을 잘 추고 노래를 잘 불러서 거기에 도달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혹시 그런 길이 있으면 <laughs> 예, 뭐 그런 존재론을 쓸 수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나는 말과 글이 가장 보편적이면서 예, 뭐, 예, 자기를 성찰하면서 타인과 관계 맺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그런, 예, 매개라고 보기 때문에 이건 모든 사람의 좀, 어, 비전이 될 수가 있다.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일을 내가 굳이 전문가나 엘리트한테 맡겨놓고 나는 그 사람 의견을 따라가겠어, 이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누구나 자기 삶의 주인이 되는 길을 찾아야 되는데, 그것들이 막 이렇게 어우러져서, 어, 새로운 어떤 그런, 예, 중중무진의 우주를 만들어내는 이런 게 아마 디지털 혁명이 가져다 준 어떤, 예, 새로운 삶의 그 뭐 모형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럴 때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예, 내가 말과 글을 이렇게 창조하고 조율하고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이 아닐까. 예, 그런 점에서, 어, 글쓰기의 존재론을 좀 되새겨 볼 그런 시기가 왔다.
Yeah.
그러니까 양생은 핵심이, 어, 나의 정기신하고 이제 바깥의 자연의 기운을 조화롭게 소통시키는 거예요. 그게 사람마다 다르고 지역에 따라 다르고 계절에 따라 다른 거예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집중력이에요. 집중력. 그러니까 우리가 집중하고 집착을 혼동하면 안 돼요. 집착은 특별한, 예, 몸의 욕망이나 에너지를, 예, 하나에 쏟는 거예요. 그래서 몸 전체하고의 그 소통은 끊어져요. 그래서 이제 집착을 해서 하다 보면 이제 중독이 되고, 그러면 몸이 이제 망가져 있잖아요. 집중은 몸 전체의 기운을, 어, 이렇게, 예, 동시적으로, 어, 한 곳에 모으는 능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안 하면 사람의 몸은 항상 흩어지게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정신은 늘 막 그렇게 산만하려고 해. 그러니까 나도 나를 보면 <laughs> 와, 내가 일심으로 뭘 마음을 담아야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하는데 그 한 삼십 초 뒤에 딴 생각을 해. 아, 아, 오늘 강의 갈 때 무슨 옷을 입고 가야 되지? 이런. 그럼 이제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뭐냐? 책을 읽고 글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일은 절대 중독이 안 돼요. 독서에 중독된 사람 나 못 봤는데. 예. 아주 특별한 거야. 이, 이, 뭐, 뭐 찾으면 있을 수는 있는데 그런 분도, 어, 어떤 특별 장르에는 중독이 될 수가 있어. 뭐, 예, 추리소설이라든지 뭐 하이틴 소설. 예, 그런 분한테 뭐 주역이나 불경을 갖다 주면 절대 중독되지 않아요. 나 진짜 그거 실험해보고 싶어. 어. 예, 스피노자 에티카 읽으면서 중독이 되나? 그게 불가능하잖아. 그러니까 그러고 글을 쓰는데 중독이 된다? 그러면 그거는 자기가 무슨 말인지 모르는 걸 쓸 때나 가능한 거지. 자유연상 기법 막 이런 걸로. 절대 우리가, 어, 인생과 세계를 성찰하는데 중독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몸 전체가 기운을 모아서 이렇게, 예, 수렴을 하는 그런 행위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양생에 이보다 더 좋은 게 없지.
어, 이제 명상을 하루 종일 한다. 그러면 이제 그건 출가를 한 거잖아요. 예. 이제 그런 이제, 예, 뭐 기도를 하루 종일 한다. 그러면 이제, 예, 수도원에 가신 거고, 이런 이제 종교적인 어떤 활동을 빼고 이 세속에서의 활동 중에서, 예, 자연스러운 활동 중에서 사람들이, 예, 중독되지 않으면서 자기 몸과 마음을 이렇게 모을 수 있는 행위. 그거는 저는, 음, 일단은 독서고 그 다음엔 글쓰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양생이. 예. 그러니까 이거는 독서를 하면 우리가 일단 졸리지, 어, 밤새 불태우겠다 이런 생각이 들지가 않지. 예. 빨리 자고 싶으니까 야식도 먹기 싫지. 예. 얼마나 양생에 해로, 해로워요가 아니라 이로워요? 어. 아니, 이, 이런 거를 좀 진짜 이제 잘 따져보면, 아, 이거보다 더 좋은 다이어트나 이 양생이 없어요. 어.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예, 구도라는 건, 예, 자기 인생을 이렇게 길게 보는 거예요. 생로병사를 봐. 생로병사의 핵심은 생사지, 생사. 결국 죽음이죠. 죽음을 어떻게 해석하는가. 이게 핵심이에요. 어, 그래서 그럼 이, 이거를, 음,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봅니다. 예, 누구나 죽음은 절대적 실존이니까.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내가 뚫고 나가야 되지? 그냥 살다 보면 되는 게 절대로 아니거든요. 이제, 예, 책을 읽으면서, 어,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했는지를 먼저 보면서 자기 삶에 응용을 하는데, 예, 모든 공부, 이제 책을 읽다 보면 결국 어디로 가게 되냐면 이천육백 년 전, 예, 카렌 암스트롱이 축의 시대라고 했던 그 지점으로 다 가요. 예, 소크라테스, 공자노자, 부처가 등장한 그분들의, 예, 공통의 주제도 죽음이에요. 죽음. 죽음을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그리고 이제, 예, 내가 죽어도, 어, 삶이 계속이 될 텐데 이걸 역사라고 하든 아니면 뭐 그 우주적 순환이라고 하든 뭐, 뭐, 뭐 영혼의 불멸이라고 하든 그거에 대한 해석이 있어야 돼요. 해석. 근데 거기에 이제, 예, 정답이 없죠. 정답이 없으니까 끊임없이 찾아가야 돼. 끊임없이 찾아가는 이 과정이 구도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답이 있는 데를 가는 거를, 예, 구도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 질문을 가지고 지평선을 계속 가는 행위가 구도예요. 그럴 때 인간이 구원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 행위 자체가. 예. 근데 이 질문을 하지 않으면 그러면 항상 어떻게 보면 불안이 밑에 깔려 있고 이 불안이 이, 이걸 잊어버리고 싶으니까 쾌락에 탐닉을 해서 그러니까 잊어버리고 싶은 거예요. 어. 그렇게 하고 어, 이 쾌락은 또 폭력을 불러오기 때문에 내가 타인과의 관계를 막 엉망으로 만들게 돼요. 이 불안과 쾌락과 폭력의 이 막 악순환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럼 삶이 더 괴로워져. 그 왜 이렇게 내가 괴로운가라고 이제 울부짖게 되는데, 이 고리를 끊으려면 내가 이 불안의 원천, 그거는 결국 죽음. 근데 죽음이 멀리 있는, 어, 이 아주 먼 시간 뒤에 올 게 아니라 매일 우리는 죽고 있잖아요. 매일 죽어야 또 새로 태어나니까. 그러니까 밤에 자는 행위가 일종의 이제 죽음에 대한 체험이죠. 예, 무아지경이 되는 거잖아요. 어, 그 잠을 자면 이제 자기를 잊어버리는데, 잠을 안 자고 술을 먹어서 자기를 잊어버리려고 하고, 약을 먹고. 그게 참 이상하지 않아요? 그냥 자는, 자면 내가 없어지는 순간이잖아. 그래서 잠을 편안하게 자면 죽음에 대해서도 이게 담백하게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것도 이제 공부를 하다가 알게 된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렇게 매일 체험하면서 죽음이 삶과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알아갈 때 내가 삶을 긍정할 수가 있어요. 이게 구도라는 거죠. 이런 거를 에, 지금 우리만 갑자기 하는 게 아니고 뭐 수만 년을 했겠죠. 하다가 이제 이천육백 년, 삼천 년 전에 동서양 문명권에서 동시에 그게 다 이제 현자들이 등장해서 길을 쫙 열었거든요. 그러면 어, 우리도 지금 불안하니까 책을 읽으면, 책을 읽고 글을 쓰다 보면 거기에 예, 도달을 하게 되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예, 읽고 쓰는 행위가 구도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밥벌이는 어, 책을 읽고 글을 쓰고, 특히 이제 글을 쓰니까 책을 다양하게 읽을 수가 있고, 그러니까 어, 많은 사람들이 결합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공부하고 사람이 결합하면 일단 밥이 생겨요. 밥. 이거는 아주 그 이꼬로 엠씨 제곱의 원리만큼이나 예, 우주 불변의 법칙이에요. 법칙. 한번 해보세요. 공부해서 모였는데 굶고 가는 일은 없어요. 그럼 밥이 생긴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밥벌이가 되는 거죠. 사람과 사람이 연결되는 게 산업이고 경제고 정치 아니에요? 예, 다 그걸로 먹고 삽니다, 사람들이. 예, 근데 굉장히 그거는 어떻게 보면 한시적이죠. 회사가 있을 때 또 뭐, 예, 내가 국회의원일 때 뭐 아주 이렇게 한시적인데, 책을 읽고 쓰는 일은 인류가 예, 영원히 해야 하는 보편적인 활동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장 그 안정적인 밥벌이의 토대라고 예, 저는 확신해요. 어, 그게 제 인생이 <laughs> 이 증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밥벌이가 됐으니까 예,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예, 이런 길을 가면 음, 좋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 네트워크가 지금까지 온 거고, 에, 와서 이제 뭐 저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에, 자기가 원래 하려고 했던 일을 그만두고 에, 글을 쓰고 강의를 하면서 이 네트워크 안에서 에, 잘, 잘 먹고 잘 살 수 있어요. 어. 근데 이 잘 먹고 잘 산다는 게 그 뭐 사회적으로 지금 뭐 나가 성공하고 이런 거라고 이제 착각을 하시면 안 되고, 에, 정말 자기 삶에 유용한, 그리고 나한테 이롭고 타인에게도 이로운 그런 식의 밥벌이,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야 소외가 안 일어나요. 내가 남을 속이면서 돈을 벌거나 내가 지금 먹고 사는 게 넘치는데 계속 돈을 벌면 그 사람 삶 자체가 굉장히 이, 불편해져요. 이게 소외예요, 소외. 예. 근데 읽, 읽고 쓰는 행위는 에, 나를 이롭게 하고 타인을 이롭게 하니까 예, 떳떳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어, 예, 버는 밥과 돈은 예, 나를 당연히 건강하게 해주면서 어, 남는다 그러면 남으면 어떻게 나눌까 이렇게 생각하도록 해주는 거. 이런 식의 직업이 이, 이거 말고 또 있을까요? 이상입니다. 네, 자세한 내용은 역시 책을 참고하시고.